아.
어?
어?
<laughs> 바로 나갔는데?
바로 나가는데.
어, 카멜이, 아, 카멜 맞구나. 오케이.
어.
모르는 사람한테 핑 오질나게 찍은 줄 알고 얼굴 개 빨개질 뻔했네. 뭐요?
아,
아?
학교에서 친구 한 명이랑 <clears throat> 일 대일 했단 말이야.
응. 응.
그러니까 리븐을 했단 말이야.
어, 이름이 당연히
내가 씨에스도 백 개 먼저 찾고 킬도 먼저 하고 포탑도 먼저 부수고.
뭐야? 뭐, 니네 캐릭터 뭐였는데?
잤나?
왜?
예, 당연히 장나지. <laughs>
왜? 자, 잔나한테 리븐이 그렇게 털린다고? 에? 큰 간방!
뿌듯하다.
어? 준찬 조심.
야야야 쏘리.
아이,
야수오 뭐야? 큰 간방!
네.
옷이가 없어. 빡치네.
저번에 나 왜 씨발 준, 아니 어시 없지 했을 때 한마디가 존나 충격적이었는데 한기 없어서 존나 충격 먹었어.
한 게 없으니까. 한 게 없어, 이거.
<laughs> 개, 개 컬처, 개 컬처해졌다니까?
맞는 말이잖아.
야, 이 세브라! 오.
지렸다!
아, 단넨. 어.
질렀어 장.
녹슬러스 장? 우리가 보다듬어 줄게.
You what?
어? 차와 신나나요? 어?
안돼 사진 뛰어라!
아, 병신. 오바카 데스네. 네, 다시. 에, 어. 뭐요? 별빛에 잠겨라!
Oh no!
아, 아, 저거 튕겼으면 존나 센데. 알아요. 믿음이 아래.
집 갔을걸, 근데?
아,
아, 너무 늦게 썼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조심.
어?
아, 내 눈!
음, 정글이 올 줄은 몰랐고. 저 새끼 하나, 둘, 셋. 어, 안정. 이게 기분 존나 째지거든. 아니다, 이 악마야. 잘했어.
아, 맞다, 맞다.
어, 살았어. 씨.
바뀌었다.
<laughs> 나 야수 진짜 개싫어. 알아요.
여기 왜 이렇게 세?
잘가. 공 있네.
응, 잘했어, 병신들아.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인가?
미니언 있네, 여기. 생각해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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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없어져 버렸네.
춤추라, 노래하라.
뭐?
재밌게 봤음 구독하고 알림하고 댓글 달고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조용히 좀 해요.